이혼이라니. 내 사전엔 이혼은 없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을 텐데. 사전에 이혼도 안 써있는 사람이 감히 바람을 피우니? 너 그동안 다 알고 있었던 거네. 나처럼 눈치 없는 사람이 눈치챌 정도면 당신이 얼마나 단서를 뿌리고 다녔단 얘긴지 모르겠냐? 근데 왜 그동안 모른 척했어? 왜 입 싹 닫고 모른 척했냐고. 눈치라도 줬으면 내가 정리했을 거 아니야. 너 진짜 뻔뻔하구나. 그러니까 네가 지금까지 그년이랑 정리를 못한 게 다 나 때문이다? 내가 모른 척해서? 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증거 수집하느라고? 시간 벌어서 증거 수집하고 유책사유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동안 모른 척했던 거네. 맞네. 지금 보니까 딱 그거네. 지금 네가 나한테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우기고 잡아떼는 거밖에 없냐? 무릎 꿇고 빌어볼 생각은 요만큼도 없는 거지? 서연아, 그래 좋아. 내가 이렇게 남자로서 자존심 다 버리고 무릎 꿇을게. 됐어? 그럼 이제 용서해 줄 거야? 서연아, 제발. 이혼만은, 어? 너 우리 엄마 성질 알잖아. 와, 너란 인간 진짜 답이 없구나. 너 잊어버렸니? 내가 니네 집이랑 왜 안 보고 살겠다고 절연 선언했는지 잊었냐고. 그거야 네가 시댁 행사고 뭐고 다 안 가겠다고 선언하니까. 이거 봐. 또 내 핑계지? 다 나 때문이지? 네 주변에서 일어나는 안 좋은 일들은 다 나 때문이야. 틀린 말은 아니잖아. 내가 너랑 결혼하기 전에 너 분명히 나한테 싹싹 빌었어. 그건 기억나니? 내가 그랬나? 기억력이 붕어니? 아니면 모른 척하는 거니? 이 년 전. 어머님, 이거는 요즘에 맞지 않게 너무 과한 것 같아서요. 이게 꼭 다 필요하세요? 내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 결혼시키는데 이 정도는 받아야지. 내 주변에서는 다들 이게 맞다고 하더라. 어찌어찌 해서 대충 넘어갈 생각 말고 여기 적힌 대로 혼수 하나도 빠짐없이 준비해. 난 한 입으로 두 말 안 하는 성격이다. 네, 저도 한 입으로 두 말 안 해요. 저 이 결혼 못합니다. 안 해요. 이렇게까지 할 만큼 제가 준우 씨한테 빠지는 사람도 아니고 돈 있어도 이렇게는 안 해요. 뭐? 너 말 다 했어? 좀 남았어요. 다 해도 되죠? 그동안 결혼 준비하면서 어머님 원하시는 거 다 맞춰드렸어요. 너무하다 싶은 것까지 참고 맞춰드렸어요. 우리만 잘 살면 된다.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어머님. 계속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만 잘 살면 된다는 그 하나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날 밤. 서연아, 제발. 이 고비만 넘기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내가 잘할게. 준우 씨, 그게 벌써 몇 번째냐고. 어머님 매번 이러시면 우리 결혼해서도 똑같을 거야. 솔직히 말해서 나 벌써 지쳤어. 이런 결혼 생활 행복하지 않을 거야. 서연아, 그럼 나는 너 나랑 결혼하는 거지 우리 엄마랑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우린 다 괜찮다는데 왜 사사건건 어머님은 다 안 괜찮다고 하시는 건데? 신혼집도 예식장도 신혼여행지도 하다못해 스드메까지. 어머님 원하시는 대로 다 맞춰드렸으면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 딱 한 번만, 어? 한 번만 이해해줘. 아, 진짜. 이 결혼하는 게 맞는지 난 정말 모르겠다. 내가 다신 그런 생각 안 나도록 진짜 잘할게. 서연아, 나도 사랑해. 어? 다시 현재. 그놈의 사랑, 형체도 없는 걸 믿은 내가 병신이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바람핀 건 너 때문이기도 해. 이건 또 무슨 개떡 같은 소리야? 네가 우리 엄마랑 잘 못 지내고 맨날 중간에서 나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게 괴로우니까 내가 더 들을 가치도 없다. 그냥 이혼해. 유예기간 이 년이면 충분했고 그 시간 동안 나한테는 너랑 계속 살아야 될 이유보다 안 살아야 될 이유가 더 많아졌어. 아니, 꼭 그 이유들 일일이 들지 않아도 지금 이거 하나만으로도 난 너랑 살 이유가 하나도 없어. 깔끔하게 이혼하고 넌 그년이랑 살든 어쩌든 그건 관심도 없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몇 달 후. 소송은 아직이야? 이제 거의 다 끝나가. 야, 이 지지배야. 그만 좀 집어먹어. 그렇게 홀랑홀랑 다 집어먹으면 도대체 장사는 뭘로 하니? 언니가 만드는 만두가 좀 맛있어야 말이지. <laughs> 얘는 무인도에 갈 때 가지고 갈 세 가지 누가 물어보면 세 가지 다 언니가 만든 만두만 가져간댄다. 야, 유정현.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이왕 가져갈 거면 언니, 언니가 평생 만두를 만들 수 있는 도구, 언니가 평생 만두를 만들 수 있는 재료 이렇게 챙겨야지. 만두만 가져가면 시간 지나서 썩고 만두 다 떨어지고 그럼 그 다음엔 어쩔 건데? 어? 그러네? 그럼 다음부턴 그렇게 바꿔야겠다. 하여간 언니가 이혼하고 먹고 살려고 만두집 차린 거는 대박이야. 언니가 살면서 한 선택 중에 최고라고. 난 대찬성이야.
이혼 아직 제대로 된 것도 아닌데 너무 섣부르게 시작한 건 아닌가 싶더라 난. 나도 먹고 살아야지 엄마. 이혼 소송에 매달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간 나중에 통장 잔고 보고 현타 올 거고 그때 시작하긴 늦었어. 하여간 똑소리 나는 거는 꼭 날 닮았어. 나도 엄마를 닮았어야 되는데 왜 내 머리는 아빠를 닮아가지고. 아휴. 그것도 다행이라 생각해라 너는. 아빠 봐라. 평생 엄마만 바라보고 엄마 옆에 찰싹 달라붙어 있으니까 인생이 편하잖아. 그래서 나더러 시집도 가지 말고 언니 옆에 찰싹 달라붙어 있으라고? 예, 그럴 수 있기만 하면 네 인생도 대박이야. 언니 장사 잘 되는 거 봐라 벌써. 그래, 엄마 말이 옳다 동생아. 좀만 더 버텨봐. 너 장사 수완은 있어 뵈서 내가 이 여전 내주려고 알아보고 있으니까. Thank you지. 근데 형부는, 아니, 그 인간은 살림 차렸다며. 언니 괜찮아? 안 괜찮을 게 뭐 있어. 이미 끝난 인간인데. 뭐 하고 살거나 말거나 나랑 상관 있나. 빨리 깔끔하게 끝내고 위자료 받음 그걸로 이제 두 번 다시 볼 일도 없는 사람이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희 시어머니 그 양반도 보통 내기 아니었다 아주. 말해 뭐해. 오죽하면 내가 시댁 행사 안 간다고 선언까지 했겠어. 남들이 보면 언니가 되게 되바라 지낸 줄 알 거야. 그치? 남들이 그렇게 보건 말건 내가 계속 참다가는 암 걸려 죽을 것 같은데 어쩌니? 아유 그래. 엄만 네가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한다. 나 같으면 한 달도 못 버텼을 거야. 언니 전화 오는데? 언니 시어머니 아니야? 웬일이래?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보겠다던 양반이. 엄마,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 굳이 왜? 궁금은 하잖아. 냅둬 엄마. 한참 호기심 많을 나이 서른다섯. 잠시 후. 무슨 일이세요? 일 년 만에 시애미가 연락했는데 무슨 일이냐니. 네가 먼저 안부를 묻지는 못할 망정. <laughs> 어머님 진짜 그대로시네요. 사람 참 안 바뀌어요. 그쵸? 됐고 용건만 말하마. 너 집 주소 좀 문자로 보내라. 갑자기요? 왜요? 글쎄 내가 암이랜다. 너도 알다시피 내 수중에 아들 하나뿐인데 아들더러 병수발 들낼 수는 없잖니.
어머님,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요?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내가 너 우리 준우랑 이혼 소송 중인 거 몰라서 이러는 거 아니다. 아직 소송도 안 끝났고 그럼 아직은 내 며느리잖니. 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너도 어느 정도는 내 재산 그거 탐나서 우리 준우랑 결혼한 거 아니야? 내가 무사히 완치만 되면 대가는 톡톡히 치를 테니까. 그리 알고 문자 남겨라. 잠시 후. 아, 그러니까 지금 이혼 소송 중인 며느리한테 병수발 들라고? 그 소리야, 그 노인네? 그 소리지. 딱 그 얘기야. 어이가 없네. 아니, 남의 귀한 딸 그동안 고생시킨 것도 모자라서 자기 죽을 날 받아놓고 와서 똥기저귀 갈라는 거야, 뭐야? 그러라는 거지. 딱 그거야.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나 봐. 뭐, 돈 준다고? 유산? 야, 그까이 거 탐나서 얘가 움직이래냐? 그치. 내가 이 만두집 차리고 나서 지금까지 번 만큼만 매달 벌어도. 그치? 그래서 언니 어쩌겠다고 했어? 설마 집 주소 보내줬어? 보냈지. 집 주소를 보내긴 했지. 뭐? 너 제정신이야? 진짜 병수발 할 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언니가. 분명히 무슨 딴 노림수가 있을 텐데. 있지. 우리는 팔짱 딱 끼고 앉아서 구경이나 하자고. 아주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예정이니까. 다음 날. 야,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내가 니네 집 주소 보내랬지. 누가 이런 데 보내래? 왜요? 지금 어머님 아들이 살고 있는 집인데 왜요? 뭐가 마음에 안 드세요? 난 쟤 싫어. 아무리 내 아들이 선택한 여자지만 내가 왜 저런 애한테 나를 맡겨야 되니? 빨리 너희 집 주소 불러. 일종의 테스트라고 해두죠. 어머님이 그 집에서 그 여자랑 잘 지내시면 뭐 저도 한번 생각해보겠다 이런 정도? 난 하루도 못 살아. 쟤 보통이 아니라고. 나보다 한술 더 뜨는 사람은 태어나서 처음 본다 진짜. 제발 나 좀 살자. 응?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저도 이 년은 버텼잖아요. 혹시 어머님이 이 년 버티시고 그때까지 제 이혼 소송 안 끝나면 그때 한번 생각해보죠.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일주일 후. 유서연 씨? 우와, 이게 누구야? 이걸 깡이 세다고 해야 돼? 간땡이가 부었다고 해야 돼? 여기가 어디라고 네가 여길 네 발로 찾아오니? 살려주세요, 언니. 야, 이건 아니지. 네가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면 내가 어? 네 머리끄댕이도 잡아도 되고 너랑 바락바락 싸움질도 해야 되는데 다짜고짜 무릎부터 꿇으면 어떡해?
어머님, 아니, 그 아줌마 저 도저히 감당 못하겠으니까 제발 좀 살려달라고요.
뭐라는 거야? 니들 일은 좀 니들끼리 알아서 하면 안 될까? 왜 이 사람이나 저 인간이나 다 날 찾아와서 이 난리야?
그냥 언니가 데려가시면 안 돼요? 제발요, 부탁드려요. 저는 진짜 그렇게 못된 사람은 태어나서 처음 봤다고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게요. 네? 돈? 저 사채 빌려서라도 돈 해달라면 해드릴게요.
뭐가 그렇게 절박한데? 남의 남편 꼬드겨서 살림까지 차리셨으면 응당 그에 대한 책임도 같이 지셔야지. 이제 와서 뭐, 왜? 사채까지 써가면서 나한테 빌 이유가 있어?
진짜 장난 아니라고요. 저 어떻게든 그 아줌마 마음에 들려고 진짜 별짓 다 했어요, 언니. 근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 도대체 언니는 어떻게 그런 사람을 이 년이나 버틴 거예요?
왜? 내가 말이야, 호기심이 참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데 그 아줌마 너희 집 가서 뭘 어떻게 하든?
한두 개가 아니에요. 처음 오던 날부터 시작됐는데요.
일주일 전 상간녀 시점.
입에 좀 맞으세요? 그래도 어머님 오셔서 제가 신경 써서 끓인 건데.
쭉 시켜라.
네? 별로예요? 짜요?
시키라면 시키는 대로 해. 뭘 말이 많아?
어, 네? 아, 네, 잠시만요. 배달의 국민애비.
너 뭐하니?
어머님이 죽 시키라고 하셔서.
시키랜다고 그걸 시켜? 다시 끓여올 생각 안 하고?
아, 네. 그럼 다시 끓여올게요.
넌 시키면 시키는 대로만 하니? 네 대가리는 장식품이야? 응?
어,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신지.
병원 갈 시간이다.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택시 불렀니?
아, 부를까요? 부르면 금방 와요, 어머님. 잠시만요.
왜 택시를 불러?
방금 어머님께서 부르라고.
내가 불렀냐고 물어봤지. 언제 부르랬어?
그럼... 아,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차 가지고.
널 어떻게 믿고 내가 네가 운전하는 차를 타라는 거니?
어머님, 그럼 도대체 어떻게...
생각이란 걸 좀 해. 내가 일일이 가르쳐야 되니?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왔어? 암 걸려 죽어가는 사람 이렇게 신경 쓰게 할 거야? 알아서 좀 해, 알아서.
삼 일 후. 물맛이 왜 이래?
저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결명자 삼십, 오미자 오 퍼센트 섞은 헛개수예요. 어제 제가 분명히...
어제? 너 지금 어제라고 했니? 아픈 사람 앞에 두고 제사 지내니? 어제 끓인 차를 날더러 마시라고? 네가 지금 제정신이니? 그날 밤.
나 진짜 못해먹겠어. 당신 어머님 어쩜 저래? 왜 저렇게 자기밖에 모르냐고.
정희야, 네가 조금만 참아줘. 엄마 아파서 저러는 거잖아.
당신 와이프가 왜 어머님이랑 절연 선언했는지 난 왜 알 것 같지? 당신 정말 몰라?
그건 걔 성격이 이상해서 그런 거야. 넌 아니잖아. 엄마 완치되실 때까지만 네가 좀만 이해해주면.
이해도 정도가 있는 거야. 사람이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고.
정희, 너 나 사랑하잖아. 네가 사랑하는 사람 엄마가 그것도 암 판정받고 살아보겠다고 저러시는데 그 정도는 맞춰줄 수 있잖아.
그래, 나도 정식으로 그 집 며느리 되려고 인정받으려고 진짜 기를 쓰고 있어. 내가 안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 준우 씨가 옆에서 어느 정도라도 좀 말려주면 좀 좋아?
나도 할 만큼은 하고 있어.
뭐라는데? 도대체 뭐라고 있냐고.
그렇게 몰아붙이지 마. 나 전에 살던 여자도 그것 때문에 아주 질렸다고 몇 번을 말했어.
이제 궁금해지네. 준우 씨 와이프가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견뎠는지 정말 궁금하다고.
그럼 한번 가서 만나보든가. 다시 현재, 화자 시점. 재밌네. 그래서 찾아왔어요? 그 인간이 가보라고 해서?
남의 일이었으면 저도 재밌었다고 말했겠죠. 근데 이건 아니잖아요. 제가 오죽 답답했으면 언니를 찾아왔겠어요?
남의 일 맞는데? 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난 재밌지. 안 그래요?
제발요, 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저 벌써 일주일 만에 살이 삼 킬로그램나 빠졌다고요.
아, 그랬구나.
이해하시죠? 언니는 제 맘 이해하시는 거죠? 진짜 그 아줌마 같은 또라이랑은 단 하루도 더 못 살겠어서 그래요.
어머, 그렇구나.
준호 씨도 그래요. 어쩜 그렇게 지밖에 몰라요? 다 이해하래요. 저더러 다 참으래요.
아이고, 그랬구나.
그럼 언니, 이제 저 도와주시는 거죠?
뭘요? 제가 왜요?
아니, 지금까지 다 이해하셨잖아요.
아, 그거? 말버릇이에요. 내가 극 F라서 공감 능력은 아주 짱. 이제 다 얘기했으면 이제 가봐요. 가게 문 열 시간이라서.
그날 저녁. <laughs> 아주 제대로 먹였구나. 아주 어이가 없어서 돌아갔겠는데. 그걸론 부족하지. 더 본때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뭐 그 여자한테 나는 딱히 다른 감정이 없어. 나 알잖아, 엄마도. 한 번 맘 돌아서면 그 주변 십 킬로미터까지 무섭게 정뚝 떼버리는 거. 그치. 네가 만약 그 인간들한테 마음이 남아있었으면 그 여자도 꼴 보기 싫었을 텐데. 맞아. 그냥 다 남인 거지. 나랑 상관없는 남. 와, 제일 무서워. 이 얘기에 등장하는 사람 중에 난 언니가 제일 무서워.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알아? 내가 그 여자한테 방법을 알려줬다는 거야. 뭐? 뭘 어떻게 알려줬는데? 그것도 두고 보면 알아. 아주 재밌을걸? 지금까진 예고편에 불과해. 이제 얘기가 슬슬 진짜 개막장으로 갈 테니까 다들 기대하시라. 일주일 후. 예, 서연아, 내 며느라, 제발 나 좀 도와다오. 나 무서워서 못 살겠구나. 아니, 집 못 찾으시는 것 같아서 집 주소까지 다 알려드렸는데 뭐하러 굳이 여기로 오세요? 예, 날 좀 숨겨다오. 그년 아주 개또라이야. 누가요? 엄마 여기 있었어? 그냥 그러고 가면 어떡해. 정희가 엄마 생각해서 다 준비한 건데. 아이고, 난 싫다. 너도 보기 싫다. 난 얘랑 살라니까 너희 다 꺼져라. 아, 엄마 좀. 어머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어, 깜짝이야. 웬 곰이야? 아, 더워. 인형 탈 이거 진짜 덥네. 언니, 저예요, 저. 놀라지 마세요. 웬 곰인형? 아니, 서연아, 우리 정희가 엄마 웃게 해드리려고 돈 쓰고 몸 써가면서 이렇게 다 준비했는데 엄마 저러신다. 나 진짜 너무 답답해. 글쎄, 다 싫어. 보기 흉하게 저게 지금 뭐하는 짓이니? 예, 서연아, 제가 나한테 정떼게 하려고, 그래서 지들이랑 못 살게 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 맞지? 아, 엄마 일부러라니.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 한 번만 자세히 보세요. 진짜 귀엽지 않아요? 저 다시 탈 써볼게요. 아, 저리 가. 징그러. 야, 진짜 장관이네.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얘기가 재밌게 돌아가는데? 그치, 서연아? 저런 애랑 난 단 일 분도 더 못 산다. 당장 때려치든지 아님 연 끊고 살든지. 어머님, 지금 그 말씀 진심이세요? 진짜 저랑 준우 씨랑 다 연 끊고 사실 자신 있으세요? 그러곤 못 살지. 너 같으면 살겠니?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꼴도 보기 싫으니까.
준우 씨 뭐해? 어머님이 당장 눈앞에서 사라지라잖아. 지금 나랑 같이 안 가면 너도 나랑 끝이다.
어, 어, 엄마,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알았지? 잠시 후.
지, 지금 우리 준우가 나 말고 전현을 선택한 게 맞지?
그러네요.
너도 네 눈으로 똑똑히 봤지?
그럼요. 저도 눈은 달렸는데요. 귀로도 똑똑히 들었고요. 그 여자가 그 인간한테 지금 안 가면 너랑도 끝이다 이러는 것도 분명히 들었다니까요.
아이고, 내가 죽을 병이라는데도 저것들은 눈 하나 꿈쩍 안 하고. 내가 믿을게. 이제 진짜 너밖에 없구나.
어머, 무슨 말씀이세요?
서연아, 내가 너한테 이제라도 사과하마. 너 불편하게 했던 거 너만한 애가 없었는데 내가 그걸 모르고 그만. 그게 다 내가 널 너무 좋아하고 믿어서 그랬던 거야.
아, 그러셨구나. 믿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자기 멋대로 구시는구나.
아들도 필요 없다. 준수 저거 저 또라이 같은 거한테 홀려가지고서는 지혜미는 안중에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라도 네가.
제가 왜 그래야 되죠?
왜라니? 그래도 너는 내 며느리잖니.
아, 모르셨구나. 저희 서류 정리 다 끝났어요. 그 얘기인즉슨 이제 저 아줌마 며느리 아니라고요.
뭐, 뭐야? 왜? 내가 준우한테 분명히 아직은 안 된다고.
그건 아줌마 아드님한테 가서 따지시고요. 더 이상 제 시간 뺏지 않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네요.
내 가서 이 녀석을 당장... 아니지. 너도 그래. 내가 너 아니었으면, 준우가 너 아니었으면 다른 좋은 여자 얼마든지 만날 수 있는데 널 선택했잖니. 그럼 너도 응당 거기에 대한 고마움을 알아야 사람의 도리를 다하는 거 아니니?
아줌마, 제가 충고 하나 해드려요. 어차피 아줌마 자식 농사 잘못 지으셨어. 어떤 여자를 만나도 아줌마 아들은 안 변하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무엇보다 아줌마가 안 변해. 이게 악순환이야. 아줌마 인생, 아줌마 아들 인생을 막장 드라마로 끌고 가는 본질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앞으로도 그렇게 막장으로 사세요. 그래도 막장이요. 좋은 건 하나 있습니다. 보는 사람들은 죄다 욕은 욕대로 하면서 즐겁거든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지 하나 믿고 시집 갔더니 바람나서 딴 년이랑 살림 차린 전 남편. 그 와중에 자기 아프다고 저더러 병수발까지 들라는 미친 시어머니. 그 시어머니 못 모시겠다고 저한테 와서 난리치던 상간녀까지. 어쩜 상식적으로 제대로 된 인간이 없는지. 아주 타이밍 잘 맞춰 그 집안에서 발 뺀 저를 칭찬합니다. 아주 잠깐의 제 인생 속 터지는 막장 드라마 같았지만 여러분, 제가 만들어 파는 만두는 속 안 터지고 아주 튼실하고 맛있어서 지금 전국에서 채의 문의가 쇄도합니다. 속 안 터지는 만두 부인 됐어요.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볼게요.